학습지를 대신하는 목동쌤 소나무 한자입니다. 오 급 이 단원 이 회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는 헤아릴 요자입니다. 헤아리다는 말은 뭘 세다라는 글자인데요. 무료, 재료 할 때 쓰는 말입니다. 헤아릴 요자를 보면 왼쪽은 쌀미이고 오른쪽은 말두입니다. 그럼 말두가 무슨 뜻일까요? 말이라는 뜻은 예전에 곡식이나 액체를 재는 단위였습니다. 약 팔 킬로그램쯤 됐다고 하는데 열 되가 한 말이었습니다. 글자에 돌아와서 보면 여기 쌀을 한 말, 두 말 헤아려 두었다라는 뜻에서 헤아릴 요자였습니다. 헤아릴 요자는 앞에서 배웠던 과목과자하고도 많이 헷갈리거든요. 왜냐하면 오른쪽이 말두자가 있어서 이거하고 많이 헷갈려요. 과목과자는 왼쪽에는 벼화가 오고 오른쪽에 말두가 옵니다. 잘 구별하세요. 그러면 이제 한번 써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헤아릴 요. 쌀미가 들어가고 옆에 말두가 와서 헤아릴 요. 다음 글자는 말마자입니다. 조금 아까 말은 한 말 두 말 할 때 말이었는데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이 말은 우리가 타고 다니는 말, 진짜 horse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백마를 탄 왕자님 할 때 또 마차 할 때 쓰는 말입니다. 이 말마자는 세조자랑 헷갈려요. 밑에가 비슷해서 비슷하게 보이는데 세조와 말마는 모-, 모양을 그대로 본떠서 만든 상형 글자인데 비슷해 보이나 봐요. 자, 잘 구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말마자를 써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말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말마. 다음 글자는 끝말이라는 글자입니다. 여기서 끝은 끝났다 라는 뜻이죠. 쓰임을 보면 연말, 종말 이럴 때 쓰는 말입니다. 이 글자를 풀어보면 나무 목의 끝부분 여기가 끝이다 라고 표시한 글자가 끝말입니다. 그런데 끝말은 나중에 안일미자하고 많이 헷갈려요. 우리 헷갈리지 않게 구별해보면 안일미자는 아직 길어지지 못했습니다. 길어지지 않은 것이 안일미, 미만 할, 미래 할 때 안일미자고 위에가 긴 것은 끝말이었습니다. 끝말을 한번 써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말, 나무목에 위에 하나가 들어가서 끝말. 다음 글자는 망할 망자입니다. 망하다는 뜻이죠. 잘 안 됐다는 뜻이니까 망신을 당하다, 멸망하다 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한번 써보면 하나, 둘, 셋, 망할 망, 하나, 둘, 셋, 망할 망이었습니다.
다음 글자는 살매자입니다. 여기서 살이라는 건 사다라는 뜻이거든요. 물건을 사다 할 때, 매매하다 할 때 들어가는 사다라는 뜻의 살매입니다. 구매하다 또는 뭐 매식을 하다 할 때 뭔가 사다는 뜻의 살매인데, 살매자를 보면 위에는 그물망이 있고 밑에는 조개패가 있죠. 한자에서 조개패는 돈의 뜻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돈으로 물건을 사다라는 뜻의 살매입니다. 그런데 이제 팔매자랑 헷갈려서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다 팔다 팔매자인데요. 무엇이 다르죠? 위에 선비사가 들어가는 것만 다릅니다. 그러니까 살매 위에 선비사가 들어가는 것은 팔매인데, 헷갈리지 않게 외우기 위해서 이 부분을 모자라고 생각해서 모자를 판다 이렇게 외우면 나중에 안 헷갈려요. 모자를 판다, 모자 장수가 모자를 판다 이렇게 외웁니다. 그래서 매매하다 할 때 사고 팔다 할 때 매매, 맛있는 것을 파는 매점 할 때 팔매입니다. 우리 헷갈리지 않도록 위에 선비사가 들어가는 것을 팔매라고 하고 모자 판다 이렇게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살매와 팔매를 한번 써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살매, 그물망 밑에 조개패, 살매, 선비사, 그물망, 조개패, 팔매, 모자를 쓰고 있는 것이 팔매. 다음 글자는 없을무입니다. 있다, 없다, 무효, 무식, 무료 할 때 너무 많이 나오는 글자라 잘 알고 있죠. 반대말을 물어보는 게 많이 나오는데 있을 유, 없을 무, 유무 이게 반대말입니다. 없을 무자는 밑에 불화부수가 오는데 그냥 부수는 불화지만 그냥 통으로 외워서 없을 무 그냥 외웁니다. 쓰는 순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없을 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다음 글자는 곱배자입니다. 여기서 곱이라는 건 곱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삼의 배수, 배율, 세 배, 네 배 이렇게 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왼쪽은 사람인인데 오른쪽은 부라는 발음이 오는 파트입니다. 부라는 글자는 우리가 앞에서 때 부자에서 배웠었죠. 여기서도 부라고 발음이 왔었습니다. 자, 때 부자랑 곱배자가 비슷한 파트가 있어서 헷갈리는데 사람인 옆에 들어가는 것이 곱배입니다. 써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곱배. 사람인 옆에 부자가 와서 곱배. 이제 여덟 글자를 다 배워보았습니다. 헤아릴 요, 말마, 끈, 말, 망할 망, 살매, 선비사가 있는 모자가 있는 것이 팔매, 없을무, 곱배. 다음은 응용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영화를 본다. 재료, 무료, 요리, 요금. 자, 무료 이 번이 답이었네요. 마차를 타본다. 백마, 목마, 마차, 명마. 자, 마차 삼 번이 정답입니다. 그는 말년에 고향으로 돌아왔다. 말세, 연말, 명년, 말년. 사 번이 답이었습니다. 다음은 글자를 한번 앞에 배운 이 단원 일 회에서 배운 글자와 한번 반복해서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아릴 요, 도읍도, 말마, 섬도, 끝말, 떨어질 낙, 망할 망, 살매, 찰랭, 헤아릴 양, 거느릴 영, 팔매, 없을무, 곱배, 하여금령. 다음은 단어로 한번 읽어볼까요? 망신, 매입, 매점, 무형, 배수, 무료, 백마, 말세, 대량, 낙서. 이제 여덟 글자를 다 배웠는데요. 글자가 많아질수록 앞에 글자와 헷갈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연습해서 정확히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